아침 혈압계 숫자가 당신 하루의 표정을 결정짓는다면 오늘 5분만 제게 맡겨주세요. 대사증후군으로 무거워진 몸과 마음, 그 근본은 혈관의 속삭임에 있습니다. 소금 한 꼬집, 걷기 10분, 깊은 숨 6번, 이 작은 선택들이 혈압과 대사를 동시에 바꿉니다. 이 영상은 자연스럽게 혈압 낮추기의 길을 과학과 이야기로 엮어드립니다. 당신의 심장이 듣고 싶은 말을 오늘부터 매일 들려줄 수 있습니다. 저자는 말합니다. 자연의 방법은 약을 대체하려는 고집이 아니라 몸의 리듬을 회복해 약의 필요를 줄이고 건강의 토대를 다지는 길이라고요. 대사증후군에서 혈압은 결과이면서 신호입니다. 우리는 그 신호를 듣고 부드럽지만 강력한 생활의 나사를 하나씩 조이겠습니다. 과학은 길을 비추고 당신의 발걸음이 그 길을 완성합니다. 오늘 심장과 혈관의 귓속말에 귀 기울여 봅시다. 복부둘레가 늘고 중성지방이 높고 좋은 콜레스테롤이 낮고 공복 혈당이 올라가면 혈압은 자주 동반 상승합니다. 이를 대사증후군이라 부르죠. 이는 단지 수치가 아니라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공통줄기에 묶인 한 그루 나무의 가지들입니다. 같은 뿌리를 건드리면 가지들이 함께 바뀝니다. 그래서 오늘의 변화는 체중계, 혈압계, 혈액검사표를 동시에 미소 짓게 할 수 있습니다. 혈압은 조용히 오릅니다. 머리가 아프지 않아도 심장은 천천히 지칩니다. 대사증후군을 가진 당신은 소금과 스트레스에 더 민감해지고 혈관이 팽창시키는 힘을 잃어가죠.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2주면 첫 변화를 느끼고 12주면 혈압과 허리둘레, 에너지 모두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바로 그 12주의 지도를 오늘 당장 시작할 첫 발로 접어드립니다. 한 남자는 매일 아침 150이 넘는 숫자를 보며 출근했습니다. 어느 날 단 한 가지를 바꿨죠. 단지 물 한 컵과 호흡 몇 번, 그리고 짭짤한 아침을 담백하게 바꿨을 뿐입니다. 2주 뒤 처음으로 130대가 뜹니다. 무엇을 바꿨을까요? 답은 곧 등장합니다. 오늘 당신이 따라할 수 있는 작지만 강력한 의식. 먼저 혈압의 무대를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혈압은 혈액이 동맥벽을 미는 힘입니다. 수도 호스의 수압처럼 관이 좁거나 물이 많으면 압이 오릅니다. 대사증후군에서는 혈관이 뻣뻣해지고 몸은 소금을 잘 배출하지 못해 수분을 잡아둡니다. 여기에 스트레스가 교감신경을 자극해 호스를 더 쥐어짜죠. 관을 부드럽게 넓히고 불필요한 물을 줄이고 신경의 긴장을 낮추는 것입니다. 혈관 안쪽 벽, 내피세포는 일산화질소라는 신호를 내어 혈관을 부드럽게 팽창시킵니다. 대사증후군에서는 이 신호가 줄어듭니다. 잎채소의 질산, 운동 중 근육의 리듬, 햇빛 아래 산책은 이 신호를 되살립니다.
마치 굳은 문에 기름을 치듯 내피의 목소리를 다시 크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오늘의 식탁과 발걸음은 그 마이크를 켜는 스위치입니다. 대사증후군이 있으면 염분에 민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같은 소금이라도 더 많은 혈압 상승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신장은 나트륨을 거르고 배출하는 지휘자입니다. 칼륨이 풍부한 식사와 가공식품을 줄이는 선택은 신장의 일을 도와줍니다. 소금은 줄이고 맛은 살리는 법, 곧 맛보게 됩니다. 먼저 당신의 현재 위치를 정확히 체크해 보겠습니다. 허리둘레, 아침 공복 혈압, 지난 혈액 검사에서 중성지방과 좋은 콜레스테롤, 공복 혈당을 적어둡니다. 목표는 숫자를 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추세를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적은 메모가 4주 뒤 작은 박수를 12주 뒤 큰 웃음을 부릅니다. 집에 혈압계가 없다면 준비해 주세요. 올바른 측정법이 작은 변화의 증명을 만들어줍니다. 의자에 등과 발을 붙이고 5분 쉬며 커프는 심장 높이에 감습니다. 카페인이나 흡연, 운동 직후는 피하고 1분 간격으로 2에서 3회 측정해 평균을 기록하세요. 왼팔과 오른팔의 차이가 크다면 의료진과 상의가 필요합니다. 집에서의 정확한 기록은 병원보다 당신의 변화를 더 민감하게 잡아내는 렌즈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자세를 기억하세요. 만약 혈압이 매우 높거나 흉통, 호흡곤란, 신경학적 증상이 있다면 지체 없이 의료기관을 찾아야 합니다. 약을 복용 중이거나 새로운 보충제를 고려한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자연적 접근은 강력하지만 안전이 먼저입니다. 이 영상은 정보를 제공할 뿐 개인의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건강 여정에 전문가가 동행하면 더 멀리 더 안전합니다. 대시 식단은 채소, 과일, 통곡, 저지방 단백질을 중심으로 칼륨, 마그네슘, 칼슘과 식이섬유를 충분히 제공합니다. 이는 혈관을 이완시키고 나트륨의 효과를 상쇄하며 체중과 인슐린 저항성을 함께 개선합니다. 대사증후군에게는 이 조합이 맞춤키처럼 작동합니다. 오늘의 장보기 바구니는 색을 기준으로 채우겠습니다. 알록달록할수록 혈압은 잔잔해집니다. 나트륨을 줄일 때 혀는 2주면 새 기준을 배웁니다. 가공식품의 숨은 나트륨이 주범이니 라벨의 나트륨 함량을 먼저 보세요. 허브와 향신료, 레몬, 식초, 구운 마늘은 맛의 빈틈을 채워줍니다. 국물은 줄이고 건더기를 늘리고 소스는 곁들이는 대신 살짝 묻히는 방식으로 바꿉니다. 맛은 잃지 않고 혈압은 얻는 요령입니다. 칼륨은 세포의 균형을 잡아주며 나트륨의 효과를 완충합니다.
바나나만 떠올리기 쉽지만 잎채소, 감자, 콩, 아보카도, 토마토, 요거트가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대사증후군에서는 칼륨이 충분할수록 혈압이 안정되는 경향이 확인됩니다. 신장 문제나 약물 복용 중이라면 칼륨 섭취 변화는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음식으로 채우는 것이 우선입니다. 마그네슘은 혈관과 신경의 긴장을 완화하고 칼슘은 수축과 이완의 리듬을 돕습니다. 견과류, 씨앗, 통곡, 콩, 녹색 채소, 발효유가 좋은 공급원입니다. 보충제는 상황에 따라 유익할 수 있지만 약물 상호작용을 고려해 전문가와 상의가 필요합니다. 대사증후군의 혈압은 이런 미세한 영양 균형에 놀랍도록 섬세하게 반응합니다. 단 음료와 정제탄수는 인슐린 저항성을 심화시켜 소금과 스트레스에 더 민감해지게 만듭니다. 대신 통곡과 통과일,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함께 먹어 혈당의 파도를 잔잔하게 하세요. 간식은 요거트에 견과류, 삶은 콩 한 컵 같은 조합으로 바꾸면 포만감과 혈압 안정 둘 다 얻습니다. 단맛은 줄이고 달콤한 삶은 늘립니다. 가벼운 탈수는 스트레스를 높이고 혈관 수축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물 한 컵, 식사 전 물 한 컵은 과식을 줄이고 혈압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커피나 단 음료 대신 물과 허브차를 기본으로 삼으세요. 투명한 물병은 당신의 의지를 투명하게 보여줍니다. 작은 수분 습관이 혈액의 흐름을 부드럽게 합니다. 식후 10분 걷기는 혈당의 급상승을 낮추고 그 결과 혈압과 중성지방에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빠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발 뒤꿈치에서 발가락으로 이어지는 리듬에 숨을 맞추세요. 하루 3번이면 30분, 일주일 누적은 당신의 혈관에 새로운 기억을 심습니다. 운동은 약처럼 복용합니다. 작은 용량을 자주, 꾸준히. 근육은 포도당을 빨아들이는 스펀지입니다. 전신 근력 운동을 주 2에서 3회, 스쿼트, 푸시, 로잉 같은 큰 동작으로 구성해보세요. 근육이 늘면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고 혈압에 올라타던 부담이 줄어듭니다. 무게보다 자세, 횟수보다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당신의 몸이 더 많은 혈액을 쉬이 다루는 법을 배우는 순간입니다. 짧은 인터벌 걷기, 예를 들어 2분 보통 속도와 1분 빠른 속도를 6회 반복하면 심폐와 내피가 깨어납니다. 숨이 차되 대화는 가능한 정도면 충분합니다. 무릎이나 심장 문제가 있다면 운동 강도 조절을 위해 의료진과 상의하세요.
강약의 대비가 혈관의 탄성을 훈련시키는 음악이 됩니다. 짧고 선명하게 숨의 파동을 타세요. 오래 앉아있는 시간은 혈관의 유연성을 잃게 합니다. 30분마다 2분 서서 팔과 종아리를 움직여주세요. 작은 근육 펌프가 다리와 심장의 대화를 이어줍니다. 이 간단한 루틴만으로도 혈당과 혈압의 하루 리듬이 고르게 변합니다. 생산성은 오르고 피로는 내립니다. 일어나 움직이는 2분이 긴 오후를 바꿉니다. 스트레스는 보이지 않는 손으로 혈관을 조입니다. 교감신경이 가속 페달을 밟으면 심장은 빨라지고 혈압이 오릅니다. 대사증후군에서는 이 페달이 덜 놓입니다. 호흡은 브레이크입니다. 숨을 내쉴 때 심박이 느려지며 신경계가 안정됩니다. 오늘부터 호흡으로 페달과 브레이크를 배우겠습니다. 간단하지만 과학적으로 검증된 도구입니다. 4초 들이쉬고 6초 내쉬는 호흡을 6분간 반복해보세요. 내쉴 때 복부가 부드럽게 납작해지고 어깨는 내려놓습니다. 이 리듬은 심박 변이를 높여 자율신경 균형을 돕고 단기적으로 혈압을 낮추는 데 유용합니다. 아침 혈압 측정 전, 회의 전, 잠들기 전에 특히 좋습니다. 공짜이고 부작용은 평온함입니다. 앉아 눈을 감고 호흡에 머무르거나 감사 목록을 떠올리는 명상 10분은 하루의 스트레스 반응을 낮춥니다. 연구들은 이런 정서적 훈련이 혈압과 수면의 질을 함께 끌어올릴 수 있음을 제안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꾸준함이 뇌의 회로를 재배선합니다. 오늘의 톤을 새로 지정하세요. 잔잔함이 배경음이 되도록. 아침 햇빛은 체내 시계를 맞춰 코르티솔과 멜라토닌의 균형을 돕습니다. 이것은 수면의 질과 혈압의 하루 변동을 안정화합니다. 10에서 15분 창가나 야외에서 자연광을 맞으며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몸은 시간을 기억하고 혈관은 그 리듬에 맞춰 춤춥니다. 빛은 무료이고 가장 강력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깊은 수면 동안 혈압은 내려가야 합니다. 밤에도 떨어지지 않는다면 낮 혈압 관리가 어려워집니다. 일정한 취침 기상 시간, 어두운 방, 늦은 카페인 제한이 기본입니다. 코골이와 과도한 졸림이 있다면 수면 무호흡 평가를 고려하세요. 야간의 고요가 낮의 안정을 빚습니다. 당신의 침실은 치료실이 됩니다. 카페인은 일시적으로 혈압을 올릴 수 있습니다. 대사증후군이 있는 분들은 민감할 수 있으니 아침 시간으로 제한하고 운동 전후나 혈압 측정 전에는 피하세요. 오후엔 디카페인이나 허브차로 바꾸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카페인을 조절하면 밤의 수면, 낮의 혈압이 함께 고요해집니다. 각성은 유지하고 긴장은 놓아줍니다. 적당한 음주는 사회적 즐거움이 될 수 있지만 과음은 혈압을 끌어올리고 수면을 망가뜨립니다. 마시지 않거나 마시더라도 잦은 날을 줄이고 양을 제한하세요.
음료 사이 물 한 컵, 식사와 함께 천천히가 원칙입니다. 약물 복용 중이거나 간 질환이 있다면 금주를 포함해 의사와 상의가 필요합니다. 진짜 축제는 내일의 컨디션입니다. 담배 한 개비는 20분 이상 혈관을 수축시키고 내피 기능을 해칩니다. 대사증후군에서는 그 타격이 더 큽니다. 금연을 위한 도움은 의학적 상담, 약물, 상담 프로그램 등 다양합니다. 한 주, 한 날, 한순간의 욕구를 넘길 때마다 혈압은 고개를 숙입니다. 당신의 다음 숨이 더 쉬워지도록 오늘 도움을 요청해 주세요. 히비스커스 차, 마늘, 올리브유, 콩류, 생선의 오메가 지방은 혈압과 대사에 긍정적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나 보충제는 개인차와 약물 상호작용이 있으니 음식이 우선, 필요시 전문가 상담이 안전합니다. 따뜻한 차 한 잔에 마음이 풀리듯 식탁의 작은 선택들이 혈관을 이완시킵니다. 부드럽게 일상 속에서 비트와 잎채소의 질산은 몸에서 일산화질소로 변해 혈관을 이완시킬 수 있습니다. 샐러드나 스무디로 즐겨보세요. 특정 약물이나 질환이 있다면 농축 주스는 조심이 필요합니다. 또렷한 붉은 빛은 혈관의 여유를 상징합니다. 자연의 색이 당신의 혈압 그래프에 잔잔한 곡선을 그립니다. 마늘은 혈관 이완과 순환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생마늘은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음식과 함께 조리해 드세요. 항응고제 등과의 상호작용 가능성은 의료진과 상의가 필요합니다. 부엌에서 풍겨나오는 향이 혈관에도 스며드는 듯합니다. 매콤함 뒤에 남는 것은 부드러운 흐름입니다. 생선의 오메가 지방은 염증을 낮추고 혈관 내피 기능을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주일에 2에서 3회 등푸른 생선을 식탁에 올리거나 식물성 대안을 활용하세요. 보충제는 품질과 용량, 약물과의 관계를 따져야 합니다. 바다의 잔잔한 파도처럼 혈압도 고르게 일렁이도록 아침, 귀리, 베리, 요거트, 점심, 닭가슴살과 올리브유를 곁들인 채 채소 가득 샐러드, 통곡빵 한 조각, 간식, 삶은 병아리콩, 녹차, 저녁, 구운 생선, 현미, 찐 브로콜리. 간단하지만 대사증후군과 혈압에 맞춘 구성입니다. 소금은 줄이고 향과 식감을 늘린 접시들, 포만감은 높고 혈압은 낮게. 잎채소, 토마토, 오이, 베리, 사과, 바나나, 귀리, 현미, 통밀빵, 콩과 렌틸, 병아리콩, 닭가슴살, 두부, 달걀, 등푸른 생선, 올리브유, 견과류, 요거트, 허브, 레몬, 식초, 마늘. 라벨은 나트륨과 당을 먼저 확인하세요. 이 바구니는 혈압을 낮추고 허리둘레를 줄이며 에너지를 채웁니다. 습관은 계산대에서 시작됩니다. 주간 한 번 채소를 씻어 통에 담고 콩을 삶아 냉장하세요. 통곡밥을 소분해 얼리고 닭가슴살은 허브로 재워둡니다. 식사가 준비되어 있으면 배달앱보다 빠르고 염분과 당을 낮게 유지하기 쉬워집니다. 미래의 나에게 친절을 베푸는 시간, 혈압은 그 보답으로 내려옵니다. 일어나 물 한 컵, 밝은 빛 10분, 호흡 6분, 그리고 혈압을 잰 뒤 가벼운 단백질과 통곡 위주의 아침을 드세요. 이 네 가지는 신경계와 혈관, 혈당을 동시에 정렬합니다. 하루를 설계하는 작은 의식, 대사증후군의 리듬을 다시 쓰는 펜입니다. 아침이 달라지면 하루가 달라집니다. 점심은 채소 절반, 단백질 손바닥, 통곡 한 주먹, 소스는 별도 제공을 요청해 살짝 묻히고 국물 메뉴는 건더기를 중심으로 오후엔 가벼운 걷기 10분을 더해 졸림과 혈압의 출렁임을 잡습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오후의 작은 파도를 잔잔하게 만드는 닻입니다. 저녁은 과식을 피하고 취침 3시간 전 마무리하세요. 단백질과 채소, 통곡의 가벼운 조합이 수면과 야간 혈압에 도움됩니다. 스크린의 빛은 낮추고 따뜻한 샤워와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하루의 긴장을 내려놓는 의식이 내일의 혈압을 준비합니다. 걷기 신발은 현관에, 물병은 책상 위에, 견과류는 눈에 보이는 통에, 습관은 의지보다 환경에 반응합니다. 작은 마찰을 줄이면 행동은 자동으로 이어집니다. 당신의 집과 책상을 설계해 보세요. 혈압을 낮추는 선택이 가장 쉬운 선택이 되도록 하루 10분 걷기, 하루 나트륨 라벨 확인 1회. 이 두 가지만 일주일 해보세요. 실행률이 결과를 만듭니다. 성공 경험이 쌓이면 다음 카드를 꺼냅니다. 건강은 마라톤이지만 출발은 한 걸음입니다. 당신의 첫 주가 이미 변화를 시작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 두 번의 평균을 기록해 그래프로 보세요. 하루의 소음보다 주간의 추세가 중요합니다. 작은 하강 곡선은 당신의 몸이 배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변화를 눈으로 보면 마음이 따라옵니다. 체중의 5%만 줄어도 혈압과 혈당, 중성지방이 유의미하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빠른 다이어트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식사와 움직임, 수면의 조합이 답입니다. 숫자는 결과이고 일상은 원인입니다. 무게보다 습관을 가볍게 만드세요. 먼저 샐러드와 물을 주문하고 소스와 소금은 따로 요청하세요. 구이찜을 우선하고 튀김과 크림 소스는 덜어냅니다. 반은 포장해 내일 점심으로.
외식도 전략이면 충분히 혈압 친화적입니다. 선택의 힘을 메뉴판 위에 올려두세요. 오늘 가장 고마웠던 일 세 가지를 적고 내일 해야 할 일 하나만 정하세요. 마음의 짐을 종이에 내려놓으면 몸의 긴장도 함께 내려갑니다. 짧은 호흡 2분으로 마무리. 잠에 드는 길이 부드러워지고 아침 혈압이 달라집니다. 변화가 멈춘 듯할 때는 세 가지를 점검합니다. 잠, 소금, 움직임. 수면 시간이 줄었는지, 가공식품이 늘었는지, 앉는 시간이 길어졌는지. 하나만 조정해도 곡선은 다시 내려갑니다. 멈춤은 실패가 아니라 방향 점검의 신호입니다. 같이 걷고, 같이 먹고, 같이 쉬면 변화는 쉬워집니다. 동료에게 소금 적은 식당을 제안하고 가족과 일요일 장보기를 약속하세요. 주변의 환경이 건강을 결정합니다. 당신의 리듬이 집과 회사의 리듬이 될 수 있습니다. 계단이 덜 가쁘고 아침이 덜 무겁고 저녁이 덜 흐트러집니다. 혈압 숫자 뒤에는 하루의 질이 있습니다. 대사증후군의 그늘은 습관의 빛으로 걷힙니다. 오늘 당신이 바꾼 작은 것들이 내일의 기분을 바꿉니다. 몸은 기억하고 숫자는 따라옵니다. 물 한 컵, 호흡 6분, 대시 식단의 접시, 식후 걷기 10분. 그는 12주 동안 이 네 가지를 지켰습니다. 혈압은 한 칸씩 내려왔고 허리둘레는 벨트 구멍 하나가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자연의 방법은 느리지만 확실히 정립됩니다. 오늘의 당신도 같은 길 위에 있습니다. 오늘 혈압은 적이 아니라 신호였습니다. 물과 호흡, 접시와 발걸음, 잠과 햇빛이 그 신호를 해석하고 바꾸었습니다. 약물이나 보충제, 운동 강도 조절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하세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내일의 실행을 예약해주세요. 가장 중요한 건 오늘 하나를 바로 실천하는 것입니다.